저는 유일석TV의 딸 유솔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제가 유일석TV에 <laughs> 네, 뭐 여행 사진이나 뭐 그런 데에서만 나오다가 이렇게 제가 실제로 <laughs> 이런 TV에 나오게 됐네요. 네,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네, 제가 오늘은 어떤 걸 해볼 거냐면요. 아, 그리고요, 제가 이제 조금 유일석TV에 제가 좀 자주 나올 수도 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그렇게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일단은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이 시기가 좀 그렇죠. 그래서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파이팅 합시다. 제가 오늘 할 것은요, 바로 생일 파티 때 친구들이 슬라임을 너무 많이 줬어요. 그래가지고 슬라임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싱. 잠시만요. 아, 지금 슬라임이 너무 많아요. 네, 슬라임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지금 어우 어쩔 무겁습니다, 여러분. 어우, 자, 두근두근 두근두근 바로 짜잔. 짠, 보시면은요. 네, <laughs> 지금 아까 살짝 보였을 수도 있었는데 첫 번째는요. 짜잔! 이게 미여운 귀여운 상자 안에 바로 이런 오리가 들어있어요. 개봉해보도록 할게요. 바로 열렸네? 어구, 모찌! 어이, 모찌 터져버렸네요. 모찌를 구출 작전! 이것도 원래 넣는 거긴 한데요. 오, 되게 느낌이 좋네요. <gasps> 얘네 모찌 갇혔습니다, 여러분. 모찌를 구해줍시다. <laughs> 네, 이거는요, 약간 젤몬이고요. 젤몬인데, 오, 바풍도 약간 되게 잘 되네요. 개제 기포 소리? 네, 이건 기포 소리가 잘 안 나네요. 모찌야, 모찌를 살려냅시다, 여러분. 모찌, 모찌. 자, 자. 모찌 그나마 살렸습니다. 제가 옐로우를 좋아해서 제 친구가 옐로우로 이런 슬라임을 해주셨네요. 저는 옐로우를 좋아합니다, 여러분. 알아두세요. 이거 바풍이 약간 조금 젤몬이라 그런지 이게 너무 많이 끊겨요. 호잇!
어이, 아이. 네, 일단 그냥 이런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귀여운 모찌가 들어있는 젤몬 슬라임이었어요. 전 개인적으로 이 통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거 슬라임 다 쓰면은 나중에 보관해야겠어요. 이 모찌도 함께 붕덩. 너무 귀엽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다음요. 두근두근두근 짜잔! 바로 아주 big jiggly slime입니다. 이건 되게 커요. 소리 들리세요? 오, 이 소리 무슨 찰랑찰랑찰랑. 한번 개봉해보도록 할게요. 오! 바로 흘러내려옵니다, 여러분. 살짝 손을 걷어주겠어요. 우와! 으아, 대박. 이거 마치 지글리가 아닌 것 같이? 지글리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느낌이 되게 찰방찰방하고 좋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거는 젤몬탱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젤몬으로 만든 탱글이 슬라임이라고. 그래서 <laughs> 젤몬탱이에요. 그랬는데 이거는 와우. 이게 젤몬탱 같은 거여서 이게 남았습니다. 보세요. 오, 차가워. 지금 한데 여기 묻었죠? 빼면 사르르르르 하나도 안 묻었습니다, 여러분. 대박이죠. 전 이게 너무 신기해서 매번 이런 젤몬탱을 살 때마다 그렇게 합니다, 여러분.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짠! 이거 보세요. 이게 제가 좋아하는 옐로우색이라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이런 거는요, 바풍 같은 거는 안 되고요. 그냥 찰방찰방하게 노는 그런 슬라임입니다. 다시 통에다 넣어줄게요. 다음 슬라임은요. 짜잔! 클리어예요. 이건 제가 아까 좀 만져서 기포가 진짜 많이 찼어요. 기포가 없는 슬라임이긴 한데, 와, 잘못해 만지다가 만지니까 갑자기 느낌이 확 달라졌네요. 이거는 조금, 이것도 약간 탱글탱글해요. 근데 됐다. 이거는 아주 느낌이 좋은 슬라임이기도 합니다. 그냥 클리어라서 <laughs> 잘 안 됐네요.
와, 지금 기포가 많이 찬 상태예요. 완전 많이 찼어요. 내일 아침 되면은 투명투명해지겠죠? 기포 소리 너무 좋아요. 끝이 없이 기포 소리가 나오네? 자, 마지막 한 번 더. 에이, 안 되네요. 연습 좀 해야겠습니다. 기포 소리. 우와, 느낌이 짱 좋습니다. 이게 가르기가 과연 되겠지? 가르기는 안 되고요. 바풍이 됩니다. 이렇게 아주, 와, 기포 소리도 짱 좋고요. 느낌도 아주 좋은 슬라임이었습니다. 정말 이뻐요. 클리어, 저 이거 진짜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 완전 짱으로. 자, 다음은요. 바로 큰 박스가 왔습니다. 이게 총 하양, 노랑, 주황, 분홍, 파랑, 보라, 초록, 빨강이 들어있는 바로 8종의 글리터 슬라임이에요. 이건 약간 뭔가 제모탱보다 조금 더 단단한 같은데요. 꺼내볼게요. 우와, 진짜 많아요. 대박입니다, 여러분. 와우. 이게 지금 카메라 안 보일 정도로 되게 많아요. 한 두 개씩 나눠서 할게요. 이렇게 나눠져 있네요. 이렇게. 여기서 빨강, 핑크, 보라, 파랑, 노랑, 연두, 하양, 주황. 이거 일단은 제가 좋아하는 노랑이부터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아, 이거는요. 알겠네요. 그 느낌은 너무 단단하네요. 와, 이렇게 심지어 막 끊기는 그런 것까지. 이건 제가 업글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업글이 뭔지 아시죠? 업그레이드. 네, 맞았습니다. 이건 너무 탱탱해요. 어우, 이건 되게 탱탱한 옐로우 슬라임이었습니다. 글리터가 많이 들어가다 보면은 좀 탱탱해지는 경우가 많아요. 이것도 똑같네요. 탱탱. 근데 얘는 조금 더 좀 잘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이거 글리터를 많이 안 넣었나 봐요. 근데 뭐 느낌은 다 똑같을 것 같아서 뭐 별로 그렇게 기대는 하지 않는데 그래도 되게 좋습니다. 이게 오, 슬라임 부자 되겠네요. 완전. <laughs> 지금 집에도 지금 슬라임이 아주 많은데요. 제가 슬라임 하나 좋아한다고 하니까 여러 명이 다 슬라임 사줬습니다. 와, 대박이네요.
하나하나 그래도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똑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네, 이렇게 해서 다 이제 똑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그렇게 너무 강추하지는 않아요. 이게 조금 글리터 때문에 조금 단단한 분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건 제가 업그레이드 해야 되겠습니다. 물로 녹여서 액티를 조금 넣고 다시 새롭게 탄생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다시 통으로 가요. 잘 보관해서 나중에 촬영할 때나 그럴 때 쓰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자자잔. 자, 네, 오늘은요, 제가 아주 재밌는 슬라임들, 네, 총 4개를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이 클리어 슬라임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거 제가 진짜 너무 강추해드리고요. 그리고 여기 이것도 되게 느낌이 좋아요. 거의 이거랑 비슷하긴 한데 저는 이걸로 조금 더 강추를 합니다. 네, 오늘 영상도 정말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제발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 또 봐요. 안녕!